카야와 인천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파워축구! 예, 카야 FC 일로일로는 이제 지난 주말에 파울로 알칸타라라는 이제 어떻게 보면 FA컵 컵 대회에서 이제 결승전에서 1대1 무승부로 갔는데 이제 승부차기 끝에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더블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제 자국리그 챔피언도 맛보고 컵대회도 우승을 하고 이제 인천을 이제 홈으로 불러드립니다. 인천은 이제 ACL 티켓을 위해서 반드시 승리를 거둬야 되는 대구 원정에서 2대1로 패배를 거뒀습니다. 결론만 얘기하면 인천은 이제 2024-25 이제 ACL에 나가기 위해서는 이제 ACL 지금 나가는 ACL에서 우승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16강부터 먼저 통과를 해야 되는 거고요. ACL 통산 전적을 보시면 카야는 일단은 13전 1승 12패인데 이제 플레이오프에서 1승을 거둔 거고 조별리그에서 두 번에서 12패, 12연패를 기록한 겁니다. 올해도 5전 5패 3득 18실로 일찌감치 탈락이 확정이 됐고요. 예, 6골밖에 못 넣었습니다. 뭐 필리핀 챔피언이더라도 아무래도 체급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예, 산동 타이산 원정에서 6대1로 아주 그냥 탈탈탈 털리면서 조별리그 탈락을 확정을 했습니다. 인천 이제 플레이오프 포함해서 6전 4승 2패인데 이제 카야라는 최약체를 만나기는 했는데 인천도 어떻게 보면 올해 첫 ACL이기도 하고 첫 동남아 원정이기도 합니다. K리그 동남아 원정 잔혹사는 몇몇 팀이 있었죠. 어쨌든 16강에 통과하기 위해서는 이 경기를 잡아야 되고 산동과 요코하마전 결과를 봐야 되는 게 인천. 일단은 요코하마는 J리그 챔피언인데 2대1로 이기면서 와, 대단합니다. J리그 챔피언을 상대로 두 번 2연승을 거뒀다니 인천은 16강에 갈 자격이 충분한데 어쨌든 승자승을 먼저 보기 때문에 산동에게 2연패를 당했기 때문에 만약에 요코하마가 산동을 이기게 된다면 인천이 탈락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안타깝기 때문에 최강희 감독님 믿어봐야죠. 예, 카야 FC는 뭐 자국리그 최강팀의 위치답게 어쨌든 더블을 달성한 것도 있고 28승 13팀을 격파했습니다. 뭐 스탈리온이라는 팀은 <laughs> 6번을 이겼네요. 뭐 4번, 3번 이겨도 셧아웃이라고 했는데 6번 이겼으면 그냥 아주 그냥 개박살을 낸 거고, 인천 같은 경우는 일단 20승 14팀을 격파했습니다. 이제 이 리스트에 이제 새로운 팀을 추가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전북을 이겼으면 일단은 K리그 팀을 한 번씩 다 이기는 건데 FA컵 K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아쉽게 전북을 이기진 못했지만 인천도 올 시즌 정말 잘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천 항상 잔류왕 잔류왕 소리 들었는데 이제 챔스도 나오고 이제 어떻게 보면 챔스 16강도 노리는 그런 강팀이 됐거든요. 어쨌든 인천은 조금 운이 따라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이게 진짜 놀라운 것 같아요. 한일 챔피언을 두 번씩 이겼습니다. 인천의 저력이 확실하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2023 리그 성적 비교를 하면은 카야는 자국리그 우승팀 더블팀입니다. 18승 1무 3패 84%의 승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승팀이면은 공수 밸런스가 확실하게 좋거든요. 득점 많이 좋고 최소 실점은 이제 1점 미만, 그리고 무패 구간은 13경기 12승 1무로 기록을 했지만 역시 자국리그 최강이었다 한들 K리그 인천의 상대는 되지는 않을 거라고 보지만 더블을 달성한 기세, 그리고 마지막 경기 이제 유종의 미를 거둔 카야가 이제 고춧가루 내지는 승리를 이제 이번 경기에서 거둘 수 있을지. 그러니까 인천이 좀 원정이란 부분에서 이 부분이 좀 많이 신경이 쓸 거예요. 인천은 일단 5위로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아쉽게도 차기 아시아 클럽 대항전 티켓을 따내는 데는 실패했지만 완전히 그 가능성이 지워진 건 아닙니다. 이번 경기에서 이기면 일단 16강 디펜딩 챔피언이 되면은 ACL 엘리트의 이제 디펜딩 챔피언 자격으로 이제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그렇게 되면은 광주나 전북이 이제 좀 어려워지는 부분. 아마 그렇게 되면은 광주가 아마 ACL2로 밀리고 전북이 이제 클럽 티켓 이제 그거를 이제 탈락이 되는 거죠. 그렇기 위해서는 인천은 마지막 희망의 끈을 놓으면 안 되는 겁니다. 양팀 핫이슈를 보면은 지난 주말에 파울로 알칸타라 컵 대회에서 우승을 한 카야 FC, 세 번째 파울로 알칸타라 컵을 가져온 카야, 이 기세를 몰아서 그들이 원하는 ACL 조별리그 본선의 첫승 성공할 수 있을지, 무려 12연패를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정말 이번 경기에서는 진짜 승리의 맛, 홈에서 어떻게 보면 자국 리그 더블팀인데 그 자존심을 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을 좀 지켜봐야 되고, 제르소 선수는 파란 수트 쫙 빼입고 2023 K리그 베스트 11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제르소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비싼 몸값에 비해서 초반에 많이 부진했지만 점점 이제 팀에 녹아들고 희생하는 플레이, 이제 결정적인 순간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클러치 능력을 보여줬다. 인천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다 라는 것을 제르소 선수가 스스로 증명을 했습니다. 어쨌든 제르소 선수가 이제 K리그 베스트 11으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한 만큼 이제 카야전에서도 16강 티켓을 가져오면 그의 주가는 좀 더 오르겠죠. 클럽 비교를 보시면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카야의 몸값 가치를 30억이라고 쳐도 거의 5배 차이나 인천이 앞서고, 카야가 외국인 6명, 인천 5명, 카야가 조금 더 노련한 팀이라고 할 수 있고, 카야가 인천에 비해서 그래도 트로피는 많아요. 6개, 인천은 1개. 그리고 카야는 이제 현역 국가대표, 필리핀 국가대표로 구성된 8명, 현역 국대, 그리고 U23 이하 레벨로 2명, 인천은 현역 국대 1명, 무고사죠. U23 이하 레벨로 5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플래시백을 보시면 일단은 2021년 카야가 이제 K리그 팀 첫 팀으로 울산을 만났습니다. 2대1로 울산이 이겼는데 이제 김민준 선수가 퇴장을 당하고 윤빛가람 선수가 골을 넣고 조빈베딕 선수가 이제 동점골을 넣었는데 윤빛가람이 역전을 했습니다. 솔직히 울산이 이미 어떻게 보면 주전도 많이 뺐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어떻게 중립 경기였는데 울산이 역시 강했죠. 아무리 카야가 필리핀 챔피언이라고 한들 체급 차이가 2수, 3수, 4수 정도 나기 때문에 울산이 승리를 가져가지 않았나 싶고요. 일단은 올해 이제 같은 조별리그에서 이제 인천의 홈 경기 이제 개천절날 열렸는데 4대 0으로 아주 박살을 냅니다. 무고사의 멀티골, 그리고 제르소, 음포쿠 외국인 선수가 골고루 골맛을 보면서 인천의 완벽한 공격이 카야를 완벽하게 제압하면서 일단 이겼는데 이 경기를 이겨야 됩니다. 인천은 이 경기에서 만약에 무승부를 거두는 순간 탈락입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AFC 아시아 축구연맹에 이제 소속된 선수의 몸값 가치로 추려봤는데 일단 신진호 10억 몸값 가치인데 지금 부상이고, 델브리지 9억 2천 잘해주고 있고, 이명주 선수도 부상입니다. 김도혁 선수도 K리그 베스트 11 후보에는 들었지만 아쉽게도 이제 수상은 못했지만 김도혁 선수도 올 시즌 꽤 잘해줬죠. 측면 수비도 하다가 이제 결국에는 이제 중앙으로 다시 돌아왔지만 팔방미인의 모습을 보여줬고, 다이조 호리코시 선수, 와, 이 선수 뒤에서도 얘기하겠습니다. 정말 잘해주고 있고, 일본인 선수가 또 있네요. 아키토 사이토 선수는 센터백 선수고, 조빈베딕 선수는 필리핀 현역 국대고 이제 공격 윙어를 볼 수 있는 자국 리그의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몸값 가치는 꽤 나지만 카야에도 좋은 선수가 있다라고 갈무리를 할 수 있는 부분.
예. 일단 최근 국가간 클럽 전적을 보시면 카야는 이제 K리그 팀을 3번 만나서 3번 다 졌습니다. 1득 9실. 일단 한 득점을 넣긴 넣었지만 그때는 이제 울산이 이제 김민준 선수가 퇴장당한 부분도 있고 이제 정상적으로 경기를 했을 때 3대0, 4대0 완패를 거뒀고 인천은 카야 만나서 4대0으로 찍어 눌렀습니다. 근데 인천도 어떻게 보면 ACL이 올해 처음이기도 한데 동남아 원정이 처음이거든요. 동남아 원정은 K리그 잔혹사가 있기 때문에 그 주인공이 되지 않기 위해서 인천은 총력전을 나선다는 각오로 올 시즌 마지막 진짜 경기잖아요. 이 경기를 이기고 이제 산동 이제 요코하마의 결과를 봐야죠. 공격 포인트 탑3를 보시면 제수스 멜리자가 20개, 자비가요스가 14개, 야, 다이조 호리코시가 대단합니다. 20골 21경기. 이제 이 선수가 태국 리그의 메시로 불리는 선수인데 뒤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뭐 대단합니다. 아무리 뭐 리그 수준이 어쩌다 해도 20골 21도움이면은 진짜 메시죠. 야, 진짜 필리핀 리그의 메시 일본인 선수 다이조 호리코시 선수 쓰게. 네, 그리고 이 에르난데스 17골, 천성훈 선수 9골, 에르난데스 17개 공격 포인트, 천성훈 선수 9개. 에르난데스도 지금 J리그와의 이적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어떻게 될지 이 경기가 끝나면은 나오지 않을까 싶고, 제르소. 예, 제르소 K리그 베스트 11에 빛나는 제르소 선수 10골 9도움. 예, 이제 이 경기에서 이제 도움이든 골을 넣으면 20개의 공격 포인트를 하는 거고, 도움을 넣으면은 10, 10 클럽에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제르소 선수 진짜 대단합니다. 인천의 올 시즌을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예, 주요 지표를 보시면, 야, 다이조 호리코시 선수 20골 21도움, 그리고 카메라트 골키퍼가 6번의 클린시트, 오디멘지 선수가 ACL 13번 이제 나갔는데 아마 유나이티드 시티 소속으로 나갔다가 카야 소속으로 나와서 13경기 팀에서는 가장 많은 ACL을 뛰었던 선수고, 그리고 시모네 로타 선수 이제 태국 리그 센터백 현역국대 이제 레전드 선수거든요. 예, A매치 현역국대로 31경기를 뛰었는데 이제 옛날에 전북의 드로젝 선수가 생각나는 헤어스타일. 그리고 제르소 선수 10골, 제르소 9도움, 김동원 골키퍼가 이제 10번의 클린시트, 이명주 선수가 진짜 대단합니다. 이명주 선수는 이제 ACL을 61번 뛰었습니다. 60, 지금은 뭐 부상인 부분이 아쉽지만 ACL에 진짜 60경기를 나갔다는 거는 선수로서 이제 최정점에 있는 팀에서 많이 뛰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 몬테네그로 대표로 무고사가 53경기, 글로벌 클럽 랭킹은 야, 많이 차이 납니다. 거의 7배 차이 나네요. 야, 예, 대단합니다. 예. 아무튼 인천이 모든 면에서는 좀 좋아 보이지만 다이조 호리코시도 대단했다라는 부분을 볼 수 있는 부분. 예, 양팀의 키 플레이어로는 저는 다이조 호리코시 선수를 꼽지 아니할 수가 없죠. 일단은 필리핀 리그는 이제 데이터 찾는 게 좀 힘들어서 아마 28경기에서 37경기를 뛰었다고 가정했을 때 20골 21도움을 넣고 몸값 가치는 3억 2천이고 26살 센터포워드 레프트윙으로 뛸 수 있고 올해 이제 필리핀 풋볼리그의 골든부츠 득점왕과 도움왕도 이제 차지를 했고요. 그리고 컵대회에서도 컵대회에서도 MVP를 차지했고, 그리고 이제 22, 23 시즌 이제 필리핀 리그 최고의 선수가 됐습니다. 다이조 호리코시 선수. 이 정도면은 이제 진짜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그의 다음 행선지가 이제 궁금해지는 부분이 있고, 이 선수가 어떻게 보면 볼도 잘 다루고 골 결정력이 좋습니다. 뭐 리그 수준이 높다 낮다를 뭐 굳이 얘기하지 않더라도 이 정도 공격 포인트를 했으면은 지금 자신감도 상당할 거예요. 이 선수의 차기 행선지가 어딜지 개인적으로 K리그 한번 왔으면 좋겠습니다. 홍시후 선수를 저는 키 플레이로 뽑아봤습니다. 시후 타임이죠. 15골 4골 1도움 5억의 몸값 가치고 아직 젊고 유망한 선수. U23 레벨로 6경기 2골, 그리고 최근 3경기 2골 1도움을 넣었는데 그 2골이 울산현대와 이제 요코하마 전에서 나온 걸로 봤을 때 한일 챔피언을 상대로 골을 넣을 수 있는 수준의 선수가 홍시후 선수죠. 그거 진짜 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되게 많이 성장을 했다고 볼 수 있네요. 네, 두 선수 다 꾸준히 경기에 나오고 있고, 인천전 침묵을 했습니다. 1차전에선 필리핀 리그의 메시, 이번에는 어쨌든 홈에서 하는 부분도 있고 지금 자신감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인천을 상대로 자신의 진가 보여주고 싶을 겁니다. 카야의 이제 ACL 조별리그 첫 승을 이제 다이조 호리코시가 만들어낼 수 있을지 봐야 되고, 그리고 시후 타임, 송시우 선수가 아니죠. 이제는 시후 타임입니다. 뭐 세리머니를 그렇게 시계를 가리키면서 하진 않지만 홍시후 선수가 인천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그런 부분에서 홍시후 선수를 이번 경기의 키 플레이로 지목해봤습니다. 예, 필리핀 풋볼리그에서는 이제 자체 heatmap을 공개하지 않아서 이제 ACL 5경기 heatmap을 봤는데 주전급 선수답게 평균 87분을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ACL에서 한중일 이제 수준 높은 팀들 상대로 해서 그런지 이제 중앙으로 파고드는 heatmap은 아니란 말이에요.
조금 어떻게 보면 압박의 강도가 높아서 그런지 조금 고전한 모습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코너 플래그에서 이제 heatmap이 찍힌 거 보면은 확실히 이 선수가 킥력이 좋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고요. 수비 가담도 이제 측면 한정으로는 좀 해줬고, 홍시후 선수는 이제 K리그 이제 시즌 heatmap을 보면 평균 34분 주로 교체 선수로 많이 뛰어서 그런지 heatmap이 조금 심심한 부분도 있지만, 찬스가 나왔을 때 이제 예전에는 이제 골 결정력이 안 좋다라는 부분이 좀 지적됐었는데 올 시즌은 그런 부분에서는 예전만큼 골 결정력이 형편없진 않다, 번뜩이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이 홍시후 선수의 지금 모습이 괜찮다, 폼이 좋다, 내년에도 기대가 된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마지막 ACL 베스트 11을 보시면 카야는 산동타이산에게 대패를 당했을 때 어떻게 보면 베스트 11 총출동을 했지만 산동은 이미 인천도 두 번 이긴 팀이거든요. 빡셌습니다. 큰 패를 당할 수밖에 없고, 인천 얘기를 해보면 와, 인천 대단합니다. 어떻게 J리그 챔피언을 두 번이나 이길 수 있을지, 올해 첫 ACL 나온 팀인데도 말이죠. 정말 대단합니다. 조성환 감독이 정말 대단하다고 밖에는 저는 말을 할 수도 없고요. 이때는 요코하마 1차전보다도 스쿼드가 좋지 않은 상황인데 보세요. 박승호, 최우진, 박현빈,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존에 썼던 이제 1군 선수들이 아닌 이제 젊은 선수들로 이제 스쿼드를 꾸리고서 결과를 가져왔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에서 인천이 정말 대단하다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조성환 감독이 대단하고 인천의 미래는 밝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지난 경기 베스트 11을 보시면 이제 카야 같은 경우는 이제 컵대회 챔피언, 컵대회 이제 결승전 이제 스쿼드, 이제 챔피언 스쿼드라고 볼 수 있고, 인천 같은 경우는 이제 K리그 마지막 라운드 이제 대구전에서 만약에 이겼으면은 ACL 나갔을 수도 있는데 아쉽게도 이제 결과론적인 부분이지만 이제 박승호, 최우진 이런 영건들이 이제 내년 시즌의 희망을 이제 밝히는 분이라고 할 수 있고, 음포쿠, 천성훈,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는 너무 잘해주고 있죠. 지금 J리그 이적설도 나오고 있는데 인천은 그를 잡고 싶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16강을 통과해서 명분을 만들어야 됩니다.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인천은 요코하마 두 번 다 이겼는데 산동에겐 두 번 다 졌네요. 예, 그래가지고 인천이 지금 어떻게 보면 자력으로 진출하기는 좀 힘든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제 산동 최강희 감독도 한국 감독이고 그런 부분에서 인천을 좀 도와주지 않을까 하는 약간 희망. 어떻게 보면 이제 슈퍼리그도 끝났거든요. 산동도 이제 기분 좋게 1위로 확 올라가고 싶을 겁니다. 왜냐면 지면은 2위로 밀려나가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무승부만 거둬도 되는 부분이 있고, 예, 카야는 이제 총력전을 해야죠. 이제 더블, 자국리그 더블을 거둔 팀인데 이렇게 무기력하게 ACL 탈락하고 싶지는 않을 겁니다. 이제 ACL, 향후 ACL, 이제 ACL2를 나갈지 모르겠지만 이제 카야도 총력전을 하는 거고 인천도 총력전 해야죠. 뭐 동남아 원정이다 어쩌나 그런 걸 떠나서 일단 이 경기를 잡아야 되는 부분에서 이제 올 시즌 마지막 경기죠. 베스트 11을 총 가동해서 카야 원정에 나서는 인천. 관전 포인트를 보시면 인천 16강 2위 티켓 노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카야전 승리를 해야 되는 게 일단 100%고 무승부하는 순간 떨어지는 거고, 산동이 요코하마에 지지 않으면, 그러니까 무승부 내지는 이제 승리를 거두면 이 경기를 이겼을 때 조 2위로 16강을 갈 수 있는 부분. 만약에 요코하마가 이기면 인천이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알아둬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김동원 골키퍼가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지, 일단 이 경기를 끝으로 12월 18일 김천상무 6.5기로 신병 입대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천이 이제 부천의 이범수 골키퍼, 강원의 이광현 선수를 김동원 골키퍼의 대체자로 노리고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김동원 선수 이제 군복무를 하러 가더라도 팀에게 이제 마지막 이제 16강 티켓을 선사하면서 기분 좋게 이제 전투화 신으러 갈 수 있을지, 김동원 골키퍼가 이제 주전 키퍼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김동원 선수가 마지막 경기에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까요? 지켜봐야 되고, 카메라트 골키퍼와 박승호 선수, 어떻게 보면 두 선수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젊은 영건 선수거든요. 카메라트 선수는 이제 젊은 골키퍼인데, 카야 같은 경우는 골키퍼가 3명이 이제 확실한 주전이 없습니다. 뭐 여러 골키퍼가 이제 나누어서 장갑을 끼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카메라트 골키퍼가 기회를 얻고 있는데, 이제 필리핀 국가대표에서 최근 두각을 내고 있는 부분도 있고, 박승호 선수는 이제 천성훈 선수 이후에 대건고 유스가 맞죠? 박승호 선수가 이제 반짝하고 나타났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최근 팀의 이제 향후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선수들이 대결을 하는 겁니다.
박성호 선수가 아마 선발 기회를 얻는다고 하면 카메라트가 맞고 박성호 선수가 뚫어야 되는 부분이죠. 이 두 선수의 대결을 포인트를 잡고 경기를 봐도 저는 재밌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파워축구.